자, 여러분, 로드나인 유출 관련 스마일게이트 공식 영상이 떴습니다. 지금부터 이거 같이 살펴보고 코멘트 해보겠습니다. 일단 맨 처음에는 여기 개발진 이분이 나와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스마일게이트 사업총괄 한채영입니다.
사업총괄 한채영님, 모든 서버 초반부에 마감되어서 감사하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유출이 이미 됐기 때문에 이거 관련해서 말을 하고자 하는 자리인 것처럼 보이는데요. 초반부의 인사는 그냥 과감하게 넘기고요. 지금부터 이거 한번 보자고요. 만다이아를 3번 구매하고 만다이아를 2번 구매하고 이런 거에 차이가 있나 싶거든요. 이거는 없앤다고 하네요. 가격이 높다 보니 지금까지 말한 것과 다르게 오해가 쌓일 수도 있다, 이런 판단.
지금까지 말한 것과 다르게 로드나인의 과금이 심하지 않을까란 걱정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단순 편의 기능으로만 생각하여 현재 로드나인의 과금 구조에서는 해당 기능의 필요성이 높지 않다고 판단되어 묶음 상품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유저 반응을 정말 극도로 신경을 쓰고 있죠. 해당 기능의 필요성 높지 않다.
두 번째로는 주간 월간 패키지입니다.
제외하도록 하겠다. 주간 월간 패키지. 근데 여기에서 저하고 약간 생각이 다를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 달에 한 50에서 100만 원 이 정도 과금을 생각을 한다면 사실상 이거는 뽑기가 그래도 아바타 뽑기가 있잖아요. 다이아하고 뽑기권하고 같이 있는 패키지는 일정 수준은 있는 게 좋기는 하거든요. 약간의 소과금, 중소과금 이런 과금의 입장에서 다이아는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근데 뽑기권 확보를 할 수 있는 게 시즌 패스하고 주간 패키지 제한이 되어 있다. 그 개수가 많지 않다. 깡다이아를 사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경험을 많이 해서 원신라이크도 그랬고 지금 하고 있는 나 혼자만 레벨업 이런 것도 그랬고 약간은 그래도 주간 패키지 조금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판단이었습니다. 근데 뭐 말하는 거 보니까 이것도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많은 분들이 가장 우려했던 시간의 조각 패키지 관련, 시간의 조각이 유료 던전 입장권 관련이다 이런 말들이 있었죠. 그게 아니라고 합니다. 뭔지 한번 볼까요?
우선 시간의 조각이 유료 던전의 이용권이다, 경험치 관련 아이템이다, 게임사에 문의하여 확답받았다는 등의 잘못된 내용이 각종 커뮤니티에서 확산이 되고 있는 걸 확인했는데요.
유료 던전 이용권이다, 경험치 관련 아이템이다, 이런 것들. 게임사 문의 확답, 이거는 어떻게 받은 거야? 네, 이런 내용 사실이 아니다.
이는 모두 사실이 아닙니다. 우선 시간의
시간의 조각은 여기 아이템 분해했을 때 나오는 재료, 이거일 것 같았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제한이 있죠.
조각으로 활용되는 재화입니다. 시간의 조각은 던전 파밍 또는 희귀 등급 이상 아이템 분해 등 플레이를 두면
무조건 많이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2번 정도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초반에 이거를 분해한 다음에 얻는 걸로 mastery 업그레이드를 하는 겁니다. 이 게임은 레벨이 따로 없고 무기 레벨, 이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다양한 무기를 하려면 역시 다양한 무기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의 조각, 이게 상당히 중요해지는 재화죠. 거래소를 통해서 파템, 초템 이런 거 산 다음에 분해를 해야 되기도 하고요. 핵과금러, 이걸 구분하게 하는 요소 중에 하나로 작용할 확률이 매우 높은 겁니다. mastery 극렙.
시간의 조각 패키지는 시간의 조각과 다이아로 구성된 상품입니다.
시간의 조각과 다이아로 구성된 상품.
파밍 전 단계에서 보다 빠른 성장을 원하시는 유저분들을 위해 준비한 상품이었습니다.
희귀 등급 아이템 파밍 전 단계, 보다 빠른 성장을 원하는 유저분들을 위해 준비한 상품.
다만 시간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판매 상품에서 제외입니다.
다음은 아바타 소환 패키지.
네, 맨 처음에 이거를 구매한 사람이 치고 나갈 수 있다, 이런 판단인 것 같죠. 진짜 유저들의 반응을 극도로 신경을 써주고 있다. 욕을 먹을 수 있는 소지가 있기는 합니다. 근데 과금을 통해서 조금 더 빠르게 가고 싶은 사람들은 좀 별로일 수 있겠죠. 근데 게임으로 치면 이게 맞는 방향성이기는 합니다. 비정상화의 정상화, 그에 걸맞는 거. 솔직히 이게 그냥 단순히 mastery 성장 이건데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레벨이 없다고. mastery 올리는 거, 저거 아이템 쓰는 거라고. 사실상의 경험치와 다른 게 없는 그런 게 시간의 조각 개념입니다. 이거를 패키지로 안 판다. 운영을 어떻게 할지 볼 수가 있는 거죠.
다이아와 아바타 소환권으로 구성된 상품으로 순수 다이아 상품 구매 위해 준비한 패키지입니다.
아바타 소환 패키지 관련 서버당 1회로 되어 있거든요. 55,000원, 3,000 다이아에 11개, 서버당 1회,
아바타 소환 패키지는 아바타 주간 몇 회씩 반복하여 구매하는 상품이 아니라 격주 2회만 구매 가능한 상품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주간 몇 회씩 반복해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격주 2회.
다음은 배틀패스.
이걸로 끝나는 건가? 이거 하나만 나오는 건 아니겠죠? 이거하고 배틀패스 이거 딱 두 개예요? 과금을 진짜로 많이 안 해도 되는 건가? 근데 또 아바타 등급이 있으면은 전설 등급, 영웅 등급 이래가지고 그거 나올 때까지 또 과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은 그걸 원하면 깡다이아로 해야 하는 그런 건가 싶네요. 네, 배틀패스,
배틀패스는 다른 게임에서 많이 경험하셨던 상품인 것 같습니다. 아바타 소환권, 성장 재료 등 게임 플레이에 활력을 주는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바타 소환권과 각종 성장 재료, 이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아바타 소환 패키지에
확정 아바타 획득 횟수에 포함이 된다. 소환권이랑 여기서 먹는 것들 다 카운팅이 된다는 말이죠. 이거는 매우 긍정적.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탈 것과 탈 것 장비.
우선 탈 것은 전에
탈 것은 3000 다이아로 일단은 하나 고정이네요. 확률형 뽑기가 아니라 아예 3000 다이아로 값어치가 고정된 그런 상황.
말씀드렸듯이 확률형 상품이 아닌 다이아를 통해 확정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탈 것 장비 역시 다이아 1500 다이아로 되어 있는데 이걸로 확정 구매, 마갑, 편자, 안장 이렇게 세 종류.
마갑입니다.
다양한 능력치를 획득할 수 있다.
보시는 것처럼 탈 것 장비도 다이아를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확률형 뽑기가 아니다. 근데 여기 200만 골 화려한 탈것 장비 선택 상자 매월 2회 이 아이템이 있네요. 아바타 소환권 골드로 팔고 있고 무기 방어구 강화석 이런 것도 팔고 있고요. 아까 1500 다이아를 소모해서 구매를 할 거냐 아니면 골드를 소모해서 구매할 거냐 선택해라 이런 것 같네요. 게임 플레이를 통해 획득 비중이 높은 컨텐츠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높은 컨텐츠이기 때문에 과금이 아닌 노력으로 충분히 획득 가능. 다음으로 소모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소모품.
캐릭터 슬롯 확장권,
여기 보면 외형 변경권, 캐릭터 슬롯 확정권, 운명의 장신구 재련석 80다이아, 이거는 제한이 없네요. 장신구에다가 마법 부여, 옵션 부여 이런 거 하는 건데 이걸로 과금을 하는 건가? 원하는 옵션 나올 때까지 보통 많이 돌리는데 뭐 다른 것들 많이 없애고 이거 정도면은 감당 가능할까요? 설명을 들어보면 타락한 미궁, 골드 재련석, 조각의 숲, 시간의 조각, 어둠의 숲, 강화석 이런 걸로 하루 던전 제한이 있는데 그걸 다이아로 판매를 하고 있네요.
외형 변경 조각의 숲 충전권
300 다이아씩 매일이니까 한 달에 거의 한 9,000 다이아 되겠는데, 매일 하나씩 구매를 하면 300 곱하기 10 3,000 다이아, 곱하기 3 하면 한 달 9,000 다이아. 이게 세 종류. 잠깐만요. 골드 재련석 관련, 시간의 조각 관련, 강화석 관련, 유료 던전 입장권 이거를 팔고 있다, 다이아로. 이거는 사람에 따라서 판단할 수 있는 여지가 다르겠죠. 야, 이거 구매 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니다, 이거 구매 안 하면 차이가 나는 거 아니냐? 여기 던전, 경험치나 각종 재료들 확실하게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차등 어쩔 거임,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뭐 이 정도는 필드 플레이 통해서 충분히 따라가는 거 가능할 것 같다. 또는 필드 플레이 거래소 이런 거 통해서 다이아 얻은 다음에 이런 거 구매하면 되는 게 아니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죠. 일일 플레이 시간 제한이 존재하는 인던 추가 이용권, 충전권 역시 게임 내 업적 보상 등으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이다.
존재하는 인스턴트 던전 추가 이용권입니다. 던전 시간 충전권은
근데 300다이아 이렇게 하나씩 팔고 있다. 장신구 재련석, 장신구의 세부 옵션을 조정할 수 있는 아이템, 특별한 옵션을 획득할 수가 있다.
장신구의 세부 옵션을
제한이 없죠. 이게 과금러와 비과금러 구분하게 만드는 그런 요인으로 보입니다.
선택적인 상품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하는 옵션 획득을 위한 선택적인 상품이라고 이해해주면 되겠다.
다음은 추천입니다. 특별에 놓은 탭입니다.
추천은 중요도가 높은 상품들 선별해 놓은 거고 추가적으로는 없고요.
따라서 추가 상품은 없습니다. 다음은 인게임 재화인
골드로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 아까 봤던 거, 이거 마일리지는 10% 적립, 순수한 무기 강화석, 순수한 방어구 강화석, 희귀 장신구 강화석, 이것들은 2강까지 올라가는 그런 것 같죠. 특수 장비 재련석, 시간의 조각, 화려한 전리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평정에 필요한 아이템들 구매할 수 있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보관함은 구매하신 상품들을 수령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보관함, 상품을 수령하는 곳, 이런 식으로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요.
이게 아무래도 사람들이 오픈 전에 유출된 거 가지고 막 뭐라고 하니까 공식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을 하고 있네요. 보면은 뭐 아예 제외한 상품들도 있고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납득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들도 있고, 패키지가 너무 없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래도 여기서 딱 느껴지는 건 아, 게임사가 확실히 욕심을 많이 좀 버리고 사람들의 반응 이런 거 모니터링 빡세게 하는 것 같다, 이 부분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 게임에 대해서 비정상화의 정상화 이 멘트 때문에 진짜 유심히 지켜보고 있단 말이에요. 이 과정 중에 잡음을 최대한 줄여보겠다 이런 마인드가 보이는 영상이었습니다. 그래도 과금러하고 비과금러 차이를 가를 수 있는 장치는 분명하게 있죠. 리니지 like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그렇게 보면은 될 것 같고, 여기서 봐야 되는 거는 캐시 악세, 펫, 탈 것 이런 거 뽑기가 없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니지 like 후구, 나이트크로우에 8,500만원 이렇게 질러봤던 사람으로서 이걸로 높게 평가를 일단은 합니다. 그리고 시간의 조각 같은 경우는 그거 뺀 거 결정 잘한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주간 아바타 뽑기권, 패스권, 뽑기권 관련 상품들은 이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또 영웅, 전설 이런 거 뽑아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깡다이아를 한 다음에 그걸로 뽑기를 해야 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아, 깡다이아 뽑기 싫은데 그래도 좀 적당하게 좀 있지. 맨 처음에 step up이라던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역시 후구식 마인드. 자, 여러분들은 이번 로드나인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불안감 많이 가셨습니까? 아니면 역시 야, 리니지라이크 장신구 재련 이런 거 뭐야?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의 생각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 안녕!